유니아트.
안녕 친구들. 햇살 좋은 날 들고 나가 신나는 놀이를 할 수 있는 균형 잡는 잠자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.
Hello.
색칠 도구랑 색깔은 친구들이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선택해 주세요. 도안 아랫부분에 보면 잠자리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있어요. 이 도안에 있는 잠자리 모양을 떼어내 주세요. 날개를 예쁘게 꾸며 볼게요. 크기도 동일하게 하는 것보다 크고 작고 크기가 다르면 더 재미있는 색깔이 나와요. 투명 날개에 풀칠을 해주세요. 겹쳐지는 부분에 풀칠을 한 번 더 해주면 더 꼼꼼히 붙일 수 있어요. 붙여진 셀로판지의 가장자리를 이제 따라서 오려볼 거예요. 무지개 날개를 가진 잠자리가 완성됐어요. 얼굴 바로 밑 선이 있죠? 이 선에 맞춰서 날개를 붙여주면 돼요. 도안에 풀칠을 하고 붙이고 나서 날개의 양쪽 종이 도안 끝 부분에 맞춰서 날개를 살짝 접을 거예요. 접어주고요. 너무 얼굴 위로 올라가지 않게 해야 돼요. 요 뾰족한 이 부분도 한번 접어주세요. 이제 손가락 위에 얹으면 어때요? 균형을 딱 잡죠? 신기하죠? 날개 테두리가 있으면 좀 더 예쁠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한번 꾸며줘 볼게요. 꼬리도 위로 한번 말아볼게요. 와, 신기하다. 오. 이렇게 해서 균형 잡는 왕잠자리가 완성됐어요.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신기한 만들기로 다시 만나요. 안녕!